일주일간 총 노동시간이 52시간만 넘지 않는다면 하루 8시간 넘게 근무한 연장근로의 주간 합산이 12시간을 넘어도 위법하지 않다는 대법원의 첫 판단이 나왔습니다. 이론적으로 주 52시간을 넘지 않는 선에서 하루 종일 노동을 시키는 것도 가능하다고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번 대법원 판결은 사업주를 형사처벌할 때 적용한 기준으로 연장근로수당 지급이나 노동조건에 관한 민사소송에까지 일률적으로 적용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보완 입법을 통해 계산 방식이 모호한 법조항을 구체화하고 연장근로 상한제, 노동자 휴식권 등을 보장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이번 사건의 쟁점은 연장근로시간을 어떻게 계산할지였습니다. 근로기준법에 따르면 근로시간은 휴게시간을 제외하고 일주 40시간, 일일 8시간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다만 당사자 간 합의 시 일주 12시간까지 근로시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법원은 그동안 엇갈린 기준을 제시해왔습니다. 일일 단위로 8시간을 초과한 연장근로시간을 합산해 주 12시간을 넘겨서는 안 된다는 재판부와 일주 단위로 40시간을 초과한 연장근로시간이 12시간을 넘겨서는 안 된다는 재판부가 있어 사건마다 다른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이번 사건의 1심, 2심 재판부는 전자의 계산 방식을 토대로 A씨의 혐의를 일부 유죄로 판단하고 벌금 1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주당 총 근로시간이 52시간을 넘지 않으면 된다는 후자의 계산 방식을 택한 것입니다. 대법원은 하루 8시간을 초과하는 연장근로시간의 1주간 합계에 관한 규정은 없다면서 1주간의 연장근로가 12시간을 초과했는지는 1주간의 근로시간 중 40시간을 초과하는 근로시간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노동자 A씨가 일주일 중 월수, 금요일은 13시간씩 근무하고 화, 목요일엔 근무하지 않았다면 1심, 2심 재판부가 적용한 1일 단위 계산 방식에 따르면 해당 업체는 근로기준법을 위반한 것이 됩니다. 연장근로시간이 하루 5시간씩 사흘, 주 15시간으로 법적 한도인 12시간을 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법원의 계산 방식으로는 주당 총 근로시간이 39시간으로 근로기준법을 준수한 결과가 나옵니다. 대법원 관계자는 그동안 하급심 판결이나 실무에서 주간 연장, 근로 한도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여러 방식이 혼재하고 있었다며 1주간 40시간을 초과한 근로시간을 기준으로 하는 방식이 타당하다고 최초로 판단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노동계에서는 대법원이 몰아치기 노동이 가능하도록 길을 터준 판결을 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계산 방식대로라면 주 52시간 이내만 준수하면 연속 밤샘 노동도 위법하지 않다는 논리가 성립합니다. 예컨대 일주일 중 사흘 연속 매일 17시간씩 근무를 해도 나머지 나흘을 쉬면 근로기준법 위반이 아닌 것입니다. 한국노총은 성명을 통해 현장에서 자리 잡은 연장근로수당 산정 방식과도 배치되는 것으로 시대착오적이며 쓸데없는 혼란을 자초한 판결이라고 했습니다. 고용노동부의 행정해석과 배치된다는 점에서도 논란이 예상됩니다. 노동부는 2018년 5월 근로시간 단축 관련 개정 근로기준법 설명 자료에서 일주 총 근로시간이 52시간 이내더라도 연장근로시간이 12시간을 초과하면 법 위반이라고 안내했습니다.